네, 안녕하세요. 카타임 토마입니다. 제가 올 뉴 렉스턴의 오너가 되고 한 한 달 정도 뒤에 쌍용이 법정관리를 신청했죠. 회사의 앞날이 불투명해진 그런 사건인데 이에 따라 제 올 뉴 렉스턴도 예, 앞날이 불투명해지게 됐습니다. 개인적으로는 이런 규모 있는 자동차 회사가 그렇게 쉽게 망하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그 생각은 여전하고요. 삼성자동차나 대우자동차 모두 한 번씩 망했지만 아직까지 이제 주인만 바뀌었을 뿐 영업을 계속 하고 있잖아요. 물론 에이에스도 계속 이어지고 있으니까. 하지만 불안한 것은 뭐 저도 마찬가지입니다. 어, 저는 이 올 뉴 렉스턴을 우리 가족의 마지막 내연기관 자동차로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 오래 타다가 먼 훗날 정비 비용이 중고차 가격을 넘어설 때 미련 없이 폐차를 시키고 전기차로 넘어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만약 쌍용이 아예 없어진다면은 그때까지 차를 어떻게 유지관리를 해야 될까 이 생각이 드는 거죠. 뭐 부품이 안 나온다면 어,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지? 뭐 이런 생각. 그래서인지 최근 쌍용의 기사를 정말 많이 보고 있습니다. 신경도 많이 쓰고 있고요. 며칠 전에 기사가 하나 나왔죠. 산업은행에서 한 번의 기회를 더 줄 수도 있다는 그런 내용의 기사였는데 어, 두 가지 조건을 걸었습니다. 노사 간의 임단협 협의를 일 년 단위가 아니라 삼 년 단위로 하자는 거, 그리고 흑자전까지 파업을 하지 말라는 거, 이렇게 두 가지 조건을 걸었는데 뭐 제가 노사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까 이 내용이 어떤 파급력을 지녔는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. 다만 파업을 하지 말라는 조건은 처음에는 좀 이해가 안 갔어요. 이런 쟁의권은 헌법에서 보장하는 노동자의 권리고, 게다가 쌍용은 십일 년째 무분규 사업장이거든요. 국내 공장을 가지고 있는 자동차 회사가 다섯 군데가 있는데 현대, 기아, 르노, 삼성, 쉐보레, 그리고 이 쌍용입니다. 이 중에 쌍용만 여태까지 파업을 한 번도 하지 않았다고 해요. 십일 년간. 근데 왜 이런 조건을 걸었을까? 좀 곰곰이 생각해보지 않을 수 없었는데, 산업은행은 예전부터 쌍용차에 자구책을 좀 마련하라 이런 식으로 요구를 많이 했었어요. 그래서 이 쌍용 측에서는 부동산을 또 매각도 하고 뭐 그러면서 나름 노력을 했거든요. 하지만 산업은행은 이걸로는 좀 부족하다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회사가 어려워진 만큼 본격적으로 좀 구조조정에 나서라 이런 요구인 것 같아요. 어, 쉽게 말해서 인력 축소를 통해서 고정비용 감소를 원하는 듯 합니다. 어, 이게 무슨 소리냐면 사실 쌍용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악순환 속에 들어가 있잖아요. 하나의 차가 실패했고 큰 돈을 날렸고 돈이 없으니까 기술 개발을 못하고 신차가 늦고 이러다 보니까 고객들은 또 다른 회사의 자동차를 선택하고 그렇게 돈을 못 벌고 또 돈을 못 벌다 보니까 적자가 나고 뭐 이렇게 끊임없이 악순환 속에 들어가 있는데, 이런 악순환 속에서 가장 쉽게 손실폭을 줄이는 게 바로 구조조정을 통해서 회사의 조직을 줄이는 거잖아요. 그래서 고정비용을 축소시키는 거. 그러다 보니까 산업은행에선 그런 조건을 건 것 같고요. 음, 노동자에게 해고라는 건 정말 받아들이기 힘든 일입니다. 뭐 해고는 살인이다 이런 구호도 있잖아요. 그만큼 받아들이기 힘든 일인데, 아무리 쌍용이 십일 년째 무분규 사업장이라고 하더라도 만약에 이렇게 대량 해고가 발생하면 대규모 파업이 발생할 그 개연성이 있죠. 이걸 차단하려고 이렇게 조건을 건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뭐 순전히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그 부분은 참고만 좀 해주시고요. 어, 협상이 진행 중이니 저는 그 협상이 좀 잘 해결되길 바라고 있을 뿐입니다. 한 가지 다행인 점은 그래도 구조조정을 할지언정 산업은행에서는 쌍용차를 아예 없앨 생각은 없는 것 같더라고요. 그건 뭐 다행이죠. 어쨌든 이번 협상이 좀 잘 풀려야 올해 초에 예정되어 있는 신차들을 볼 수 있을 텐데, 자연스럽게 올해 초에 출시될 차량들, 그 차량들로 넘어가 보자면 두 종류의 차가 계획되어 있습니다. 렉스턴 스포츠 페이스리프트, 그리고 전기 준중형 에스유브이인 e-모션, 이 두 가지 차가 준비되어 있는데, 렉스턴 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쌍용의 현재라고 할 수 있죠. 쌍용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모델이거든요. 그리고 e-모션은 이제 쌍용이 앞으로 어떻게 나아가겠다, 그런 거를 보여줄 수 있는 차라고 생각을 합니다. 어, 렉스턴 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시제품을 지금 만들고 있는 것 같은데 그 라인에 직원들이 굉장히 감탄을 할 정도로 멋있는 그런 디자인을 완성했다고 합니다. 이 차는 삼월에 나올 예정이고요. 아마 여전히 잘 팔릴 거예요. 우리나라에 수입 픽업 트럭들이 많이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렉스턴 스포츠가 갖는 그 국산차로서의 그 지분이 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나오기만 하면 뭐 많이 팔릴 것 같습니다. 문제는 이모션이죠. 앞으로 내연기관은 점점 없어질 거고 그에 반해서 전기차는 계속해서 이제 발전을 할 건데, 그러면 쌍용이 지속 가능한 기업인지 아닌지 판단할 수 있는 가장 기준이 되는 그런 차가 아닌가 싶어요. 그래서 이 차가 잘만 나온다면은 아, 그래도 미래가 있구나, 투자자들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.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차입니다. 다행히 이모션은 어느, 어느 정도의 그 경쟁력은 갖춘 것 같아요. 디자인도 코란도 이브이지만 코란도랑은 좀 다르게 생겼어요. 그래서 이 정도면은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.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그러네요. 그리고 한 번 충전으로 사백이십 킬로미터를 갈 수 있다고 해요. 일단 사백 킬로미터라는 게 어느 정도 좀 이 전기차로서 효율성이 있냐 없냐 기준점 같이 되어버렸는데, 커다란 덩치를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백이십 킬로미터를 갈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고, 또 최고 출력이 이백십오 마력이라고 합니다. 괜찮은 출력이죠. 이 정도를 갖고 있고, 또 국내 최초로 준중형 에스유브이거든요. 전기차로서는 최초입니다. 코나 이브이가 있었는데 코나 이브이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작았어요. 에스유브이의 실용성을 기대하기에는 트렁크도 굉장히 작았고요. 근데 이모션은 준중형 에스유브이인 만큼 트렁크도 넓을 것 같고, 그리고 실용성에서도 밀리지 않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느 정도 상품성이 있는 것 같은데 현대기아의 전기차 공세 어느 정도 버틸 수 있을지 그 부분을 좀 이렇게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약간 타이밍을 좀 놓친 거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어요. 작년에 나왔으면은 꽤 괜찮은 실적을 올렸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이런 우려를 좀 깔끔하게 씻어줄 수 있을 정도로 멋진 전기차를 만나보게 되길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쌍용 관련 컨텐츠에서 항상 말씀드리는 제이백, 정말 멋진 디자인을 가지고 있다고 하죠. 이 차를 올해 꼭 보게 됐으면 좋겠어요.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. 시청 감사합니다.